안녕하세요. 애니다육입니다. 아우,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아유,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져서. 오늘 애니다육에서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 첫 번째 아이 160번이고요. 이 아이 마리아, 오늘 마리아만 한번 올려볼까 해요. 마리아 복륜금 쌩얼이에요. 다 크기는 8cm 나오는데 40,000원이에요. 이렇게 작은 아이 아니고 큰 아이에 크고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마리아 복륜금 160번 40,000원. 마리아 쌩얼이에요. 예쁜 아이만 제가 특별히 골라서 올려봅니다. 그다음에 161번 금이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그런 아이만 골랐어요. 다 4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7.5cm 작은 아이 아니고 거의 8cm 돼요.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마리아 복륜금 쌩얼 크기도 이렇게 있고, 이런 아이들 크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162번 이 아이도 마리아 복륜금 예쁘고 복륜으로 들은 아이만, 마리아는 복륜으로 들은 아이를 키워야 커팅해서 자구 나올 때 정말 여기도 있지만 이렇게 무지로 안 나오고 이렇게 예쁜 아이를 정말 복륜으로 들은 아이를 커팅해야 예쁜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나와요. 이 아이는 조금 큰 아이예요. 9cm 나오는데 그래도 이 아이도 같이 40,000원이에요. 복륜 정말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마리아 복륜금 162번 40,000원. 다음 163번도 마리아 복륜금 40,000원. 크기는 얘는 8.5cm, 8cm 할게. 8cm 복륜으로 잘 들었지요. 마리아 복륜금 예쁘고 복륜으로 잘 들어서 제가 오늘 40,000원으로 올리는 거예요. 정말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크기가 8cm면 적은 아이는 절대 아니거든요. 금방 커팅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 근데 좀 크게 키우면 정말 마리아도 예쁘더라고요. 큰 아이들 정말 저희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164번 요 아이도 8cm 복륜으로 잘 들어있죠. 예쁜 아이만 제가 골랐습니다. 얘도 8cm 작은 아이 아니고요.
이렇게. 그리고 4만원, 5만원 이하는 택배비가 4,000원 있어요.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5만원 넘어야 택배비를 제가 내고 보내드리는데 4만원, 5만원 미만은 제가 택배비를 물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만 제가 복륜 들은 아이만 골랐어요. 그 다음에 164번. 164번이 두 개네. 얘는 165번. 하나 빼야 되겠네. 어떡하지? 번호 없는 아이, 이 아이. 얘도 그럼 164번인데 제가 잘못 봤네. 복눈으로 너무 예쁜 아이인데 번호 없는 아이 4만원. 번호 없는 아이 4만원. 얘도 9cm 나와요. 잠깐 165번으로 할게요. 얘 4번인데 165번으로 할게요. 164번이 두 개예요. 그래서 얘는 하나는 뒤에 있는 아이는 165번. 잠깐 제가 번호 바꿀게요. 자, 165번 4만원. 정말 복륜으로 잘 들은 아이, 이런 아이를 커팅해야 이렇게 무지가 안 나오고, 그래도 무지가 나오는데 그래도 마리아는 정말 예뻐야 돼요. 복륜으로 잘 들어야 되거든요. 8cm고 마리아 복륜금 쌩얼 4만원입니다. 다음 166번 이 아이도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얘는 정말 예쁜 아이만 제가 골랐습니다. 크기 8.5cm 나오고요. 4만원이고요. 복륜으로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잘 들어있죠. 그 다음에 167번 이 아이도 복눈으로 아주 잘 들어있어요. 다 쌩얼이에요. 167번도 4만원. 이 아이는 8.5cm 나와요. 다 이렇게 예쁜 아이만 제가 골라, 옆에도 안 예쁜 아이도 있죠. 예쁜 아이 4만원. 그 다음에 여기 철화 하나 넣었어요. 얘도 168번 4만원. 크기 7.5. 복눈으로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 철화예요. 철화. 마리아 철화금 예뻐서 올려요. 얘도 복륜으로 잘 들어있어서 168번 4만원. 마리아 복륜금 철화. 다음 169번 요 아이도 복륜으로 정말 잘 들어서 나왔어요. 요 아이 크기 얘는 9.5. 예뻐요 정말. 커팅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커팅하지 말고 크게 키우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 커팅해도 되고. 마리아 복륜금 쌩얼, 아직은 쌩얼이에요. 철화로 갈 것도 같지만 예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아이 170번. 요 아이는 큰 아이예요. 10.5cm 나오는 아이 4만원. 아, 요 아이는 3만원 할게요. 여기가 조금 금이 녹이 있어요. 약간. 그래서 요 아이는 3만원 할게요. 마지막 아이 170번, 크기는 10.5cm 마리아 복륜금 커팅할 수 있고요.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애니다육에서 판매 영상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